안녕하세요. 수원대학교에서 생활과 금융을 수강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은 7주차 두 번째 수업 시간입니다. 자, 우리 채권 시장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채권 공부했는 걸 다시 한번 리뷰하면은 채권의 의의와 종류, 채권이란 무엇인가도 설명했고, 채권의 세 가지 기본적인 요소는 액면가, 이자율, 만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채권의 특성은 수익성, 위험성, 유통성을 얘기했고, 채권은 발행주체에 따라서 국고채, 지방채, 특수채, 금융채, 회사채로 나눈다고 얘기를 했고, 이자 지급 방법에 따라서는 이표채와 할인채와 복리채가 있다고 얘기를 했고, 채권은 상환 기간에 따라서 단기채, 중기채, 장기채가 있고, 보증 유무에 따라서는 보증사채와 무보증사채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특수사채로는 전환사채, 신주 인수권부사채, 교환사채, 이익참가부사채, 수의상환사채 등등 있었습니다. 채권시장도 결국에는 그 발행시장이 있고 유통시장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발행시장은 primary market이고 유통시장은 secondary market인데, 이 발행시장, 유통시장에 관한 공부도 했고, 또 발행시장에서는 채권 발행 방법으로는 사모발행과 공모발행이 있었고, 유통시장에서는 장외시장과 거래소시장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채권은 장외시장에서 거래가 거의 70%까지는 장외시장에서 주로 그 펀드 매니저들끼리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그 다음에 공부했는 건 채권의 가격을 공부를 했습니다. 채권의 가격은 액면 가격이 있고 발행 가격이 있다 공부를 했고, 채권의 가격을 정할 때는 채권의 3요소 액면가, 액면 이자율, 만기에다가 현재 유통되고 있는 채권 수익률, 이거는 채권 시장 상황과 채권의 특성에 따라 달라지, 이 두 개가 적절히 믹스가 돼가지고 채권의 가격 결정 요인이 정해지는 겁니다. 자, 채권의 가치 평가는 순수 할인 채권 경우하고 이표채의 경우하고 여러 가지가 다릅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채권 가격과 수익률의 관계는 역방향, 반비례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채권의 가격 정리에는 채권 가격은 채권 수익률과 채권 가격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채권의 가격 정리.
하면은 <clears throat> 우리 duration이라는 개념, duration.
둘째는 채권의 잔존 기간이 길수록 채권 가격의 변동폭은 커진다.
이 개념은 맥컬리에서 개발된 개념으로 만기 수익률의 수준, 액면 이자율, 만기까지의 기간 등을 고려해서 수익률이 변화함에 대해서 수익률 변화에 대한 가격 변동성을 측정하는 지표다라고 보면 됩니다.
셋째, 채권 수익률의 변동에 따른 가격 변화율은 만기가 길어짐에 따라 증가하지만 그 증가율은 체감한다. 동일한 크기로 채권 수익률이 하락할 때 채권 가격의 변동폭은 더 크다. 그다음에 채권 이자율이 높을수록 채권 수익률의 변동에 의한 채권 가격 변화율은 작아진다.
이 과목은 교양 과목이기 때문에 우리 투자론이나 재무관리가 아니기 때문에 duration이라는 개념이 있다.
그리고 영구 채권이 뭔가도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duration, 우리가 만기하고 duration은 만기하고 똑같거나 만기보다는 조금 짧을 수가 있다. 그거는 여러 가지 만기까지 수익률이나 액면 이자율 등등을 고려해서 다 모든 조건이 똑같을 때는 만기까지 가겠지만 만기보다는 조금 짧을 수가 있다는 게 duration 개념이라는 게 있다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복잡하기 때문에 자, 볼록성이라는 개념도 알아야 됩니다. duration에 의한 채권 가격의 변동을 측정했을 때 오차가 발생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볼록성인데 채권이 이자율이 채권 가격에 대해서 비선형적인 관계를 가진다는 뜻입니다. 이 그래프가 원점을 향해서 볼록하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시장 이자율이 얼마만큼 변동할 때 볼록성까지 고려한 채권 가격의 변화율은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다. 이 볼록성이라는 게 convexity, 이 원점을 향해서는 볼록하게 돼 있다는 정도만 우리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죠? 이 교양 과목에서 너무 볼록성이 뭔지 계산하라 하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duration이 뭐고 볼록성이 뭔가 이런 용어가 있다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채권 수익률의 종류를 보면은 경상수익률, current yield라는 게 있습니다. 채권 가격에 대한 액면 이자의 비율을 나타내는데, 자, 연간 액면 이자 그리고 채권의 시장 가격. 자, 시장 가격이란 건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면 그 시장 가격을 갖고 돈을 지불하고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 투자 금액에 비해서 연간 우리가 받는 이자, 액면 이자가 얼마 되는지를 나타내는 것이 경상 수익률이 되는 겁니다. 자, 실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만기가 5년인 채권의 시장 가격이 95만 원이고 액면 이자가 10만 원인 경상 수익률은, 자, 액면 이자가 10만 원 같으면은 우리 95만 원을 사서 이자를 10만 원 받기 때문에 이거는 10.5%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 Coupon rate가 10%지만 경상수익률은 10%보다 좀 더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수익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채권의 매입 시점에서부터 매각 시점까지 발생한 총 수익에 대한 투자 금액의 비율을 나타내는데 투자 기간 중에 실현된 이자 수익, 이자의 재투자 수익, 자본 이득의 합계인 총 수입의 최종 가치에 대한 매입 가격의 비율을 나타내는 겁니다. 채권을 T기간 동안 보유했을 경우에 실효 수익률은 다음과 같이 산출할 수 있다. 자, 우리가 채권은 지금 매입에서 매각까지 총 수익에 대해서 투자 금액에 대해서 얼마만큼 수익이 났는가를 나타내는 것을 실효 수익률이란, 뭐 이 계산도 할 수 있겠지만 우리 교양 과목에서는 복잡하기 때문에 실효 수익률이라는 게 있다 정도만 알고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꼭 알아야 될 내용은 YTM입니다. Yield to Maturity. 만기에 액면 금액으로 투자 원금을 회수하는 것을 전제로 한 약속 수익률입니다. 만기까지 우리가 보유했을 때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는지 이거를 Yield to Maturity YTM, YTM을 채권시장에서는 가장 많이 쓰는 수익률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실예를 한번 보면 액면 금액이 100만 원이고 만기가 3년이고 액면 이자가 10%인 채권이 시장에서 97만 5,563원에 거래가 될 때 아래식을 풀면은 만기 수익률은 11%가 된다. 자, 얼마인지는 잘 몰라도 액면가가 100만 원인데 불구하고 97만 5천 원에 거래가 된다는 거는, 자, coupon rate가 액면이자가 10%이지만 10%보다는 수익이 더 날 수 있다는 거는 우리가 단순 계산을 하지 않고도 직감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기까지 우리가 채권을 보유했을 때 얼마의 수익이 나는지를 우리가 만기 수익률 YTM, Yield to Maturity라고 한다는 그 내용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채권 수익률의 결정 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자본의 한계 생산성, 자본을 한 단위 더 추가해서 사용함으로써 늘어나는 생산량을 의미하는데 자본의 한계 생산성이 높아졌다는 것은 어떤 물건을 생산할 때 예전에는 100만 원의 비용이 들었다면은 이제는 그 이하의 비용으로도 생산할 수가 없다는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그다음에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을 얘기합니다. 물가가 변화를 하면은 실질 수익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시장 이자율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채권의 위험 정도, 채권의 성격 또는 채권 발행자의 성격에 따른 리스크가 있는 겁니다.
채권이 현금으로 빠르고 쉽게 아무런 제약 없이 전환할 수 있는 정도를 채권의 리스크 정도라고 얘기합니다. 채권의 만기는 모든 조건이 같은 채권의 만기 기대에 따라서 채권 수익률이 다르게 나타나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만기가 긴 채권이 뭐라고 얘기했죠, 교수님이? 한국전력 캡코에서 발행한 99년짜리의 채권이 있는 겁니다. 99년도 참 긴 채권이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금액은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우리나라에서 국고채로서 만기가 가장 긴 채권이 30년짜리 채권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채권이라는 건 그만큼 만기가 길면 길수록 채권 시장에서 금리가 올라가면은 채권 가격은 폭락을 하기 때문에 대개 리스크가 있는 상품도 채권이라고 여러분들 인식을 해야 됩니다. 뭐 만기가 1년짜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큰 영향이 없겠지만 만기가 길면 길수록 채권 가격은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면은 엄청나게 폭락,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채권 불이행 위험과 채권 등급 평가라는 게 있습니다. 자, 채권을 만약에 만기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원금 상환을 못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채권 불이행 리스크라고 얘기를 하죠. 채권 발행 주체가 이자 또는 원금을 당초 약속한 대로 지급하지 못하게 될 리스크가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채무 불이행 위험이 높은 채권일수록 리스크 프리미엄을 요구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게는 채권 불이행 리스크라는 건 뭐냐면 채권의 발행 주체가 이자 또는 원금을 당초 약속한 대로 지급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을 얘기를 하고, 위험 프리미엄은 채무 불이행 위험이 없는 채권과 수익률의 차를 얘기합니다. 채권 등급 평가는 신용평가기관이 채무 불이행 위험 분석을 통해서 나오는 채권 등급입니다. 이거 한국신용평가 등등에서 평가를 합니다. 이 모든 그 채권에 대한 등급은 국고채 등급, 회사채 등급이 다 있기 때문에 이 모든 등급은 한국금융투자협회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등급에 의해서 채권의 수익률이 쭉 매일매일 나옵니다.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나오기 때문에 오후에 나온 거는 그날의 종가로 평가하고 모든 자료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익률 스프레드, 채권 불이행 위험이 없는 채권과 채무 불이행 위험이 있는 수익률의 차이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채권 불이행 위험과 채권 등급 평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triple A는 원리금 지급 능력이 최고 수준입니다. 우리나라 기업체 수를 따지면 64개 정도가 있고 double A는 166개가 있고 A는 140개 정도입니다. 이 두 개를 합해봐야 370개 정도 회사가 A등급이고 나머지 B등급, 뭐 triple B 등 BB 등급 쭉 많습니다. 그죠? 자, 이 아예 B등급은 채권에 대해서는 우리가 투자 등급은 triple B 마이너스까지를 얘기합니다. 아예 BB 등급은 투기 등급으로 기관 투자가들이 아예 쳐다도 보지 않는 채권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채권의 수익률의 기대 기간 구조라는 게 있습니다. 기간 구조라는 게 있는데, 자, 이거는 뭘 얘기하냐면 수익률 곡선이라고 합니다. Yield curve인데, yield curve는 뭐냐면은 다른 모든 조건이 동일하고 만기까지의 기간만 다른 만기 수익률과 만기 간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수익률 곡선을 이용해서 미래의 금리 변동을 예측 또는 투자 기회를 판단하기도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론적인 백그라운드가 있습니다. 이거를 채권 수익률의 기간 구조라고 얘기하는데, 여기는 순수 기대가설 또는 불편 기대가설이라는 게 있는데, 확실성 하에서 미래의 이자율에 대한 투자자의 기대가 특정 만기를 가진 채권의 수요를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장기 채권의 수익률은 기간별 단기 채권의 수익률의 곱으로 나타내고, 우상향 곡선은 단기채의 수익률이 상승할 거라는 의미가 되고, 우하향 곡선은 단기채의 수익률이 하락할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학설은 유동성 프리미엄 가설입니다. 채권의 만기가 길수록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에 많은 유동성 프리미엄을 요구를 합니다. 장기 채권의 수익률은 단기 채권보다 높게 나타나며 장기로 갈수록 커진다. 자, 수익률이 높다는 개념은 뭐냐면 그 채권의 가격이 좀 저렴하다는 뜻이죠. 그죠? 수익률이 높기 위해서는 채권 가격이 올라가면 절대로 수익률이 높게 나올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시장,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게 시장 분할 가설의 수익률 곡선입니다. 그죠? 자, 이런 썰이 있다는 정도만 알고 넘어갑니다. 시장 분할 가설을.
자, 장단기 채권의 수익률은 각각의 시장 상황에 따른 수요와 공급에서 독립적으로 결정이 되는데, 자금의 공급자와 수요자는 각자 선호하는 만기에 따라 단기, 장기 시장에 참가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단기를 좋아하는 투자가는 단기 만기가 짧게 남는 채권을 투자하고, 중기를 좋아하면은 최소한 채권이 만기가 한 5년쯤 이상 되는 것을 선호하고, 그리고 장기는 거의 10년, 20년 이렇게 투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험회사 같은 경우에는 채권 투자를 아주 만기가 긴 채권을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호 영역 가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각각의 투자가들이 선호하는 영역이 존재하지만 만기가 다른 채권들에 충분한 프리미엄이 주어진다면은 자신이 선호하는 영역을 벗어난 만기를 가진 채권에 언제라도 투자를 할 수 있다. 이게 선호 영역 가설입니다. 자, 순수 기대 가설과 시장 분할 가설이 통합된 형태이기도 하고, 투자자들이 자신이 선호하는 만기 영역을 옮기는 대가로 요구하는 추가적인 수익률을 선호 영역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영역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자율 예측 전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자율 변동에 따라서 포트폴리오에 편입된 채권의 만기와 표면 이자율의 구성을 조정하는 겁니다. 자, 이자율이 하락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자, 채권 가격은 올라가기 때문에 잔존 만기를 늘립니다. 그리고 장기채의 낮은 표면 금리 채권도 늘리고 포트폴리오의 가격 변동성을 높이게 되는 겁니다. 이자율이 상승하면은 장기채와 액면 이자율이 높은 채권의 가격 하락폭이 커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잔존 만기를 줄이고 단기채의 높은 표면 금리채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자, 한번 쉽게 설명하면 이자율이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하면은 장기채에 더 포트폴리오를 많이 구성을 하고, 이자율이 올라간다 생각하면은 단기채의 포트폴리오를 더 많이 투자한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수익률 곡선 타기 전략은 목표 투자 기간보다 긴 만기의 채권에 투자를 해서 채권을 만기 전에 매각함으로써 수익을 실현하는 겁니다. 만기 보유 전략보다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으나 손실의 위험 또한 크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전략이 있다는 걸 알고, 자, 우리가 보면 이와 같은 거를 우리가 적극적 투자 전략이라고 얘기하죠. 적극적. 이자율을 예측을 하고 수익률 곡선 타기 전략을 해서 이자율이 내려간다고 생각하면은 만기를 긴 채권에 투자를 하고 이자율이 올라간다 생각하면은 만기가 짧은 채권에 투자하는 이런 전략을 우리 적극적 투자 전략이라고 한다면은, 자, 소극적 전략은 뭐냐면 만기 보유 전략입니다. 채권을 구입한 다음 만기일까지 보유함으로써 투자 시점에서 미리 수익률을 확정하는 겁니다. 그럼 인덱스 전략은 채권 투자의 성과가 일정한 채권 지수의 수익률을 따를 수 있도록 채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겁니다. 자, 채권 투자 전략에는 적극적인 전략과 소극적인 전략이 있었는데 여기서 나머지 한 가지 전략은 뭐냐면 면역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면역 전략. 면역 전략은 뭐냐면은 첫 번째가 현금 흐름 전략이 있고 둘째는 목표 기간 면역 전략이 있는데, 첫 번째 현금 흐름 전략은 뭐냐면은 채권에서 발생하는 현금 흐름 수입이 채권 투자를 위해서 조달된 부채의 상환 흐름과 일치하도록 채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전략이다. 자, 이 쉽게 설명하면은 채권을 투자하기 위해서 자금을 조달했다. 그 조달 코스트가 4%라고 가정하면은 이 4%의 자금 조달 비용을 coupon rate가 4% 이상이 돼가지고 그것을 커버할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을 우리가 현금 흐름 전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자, 목표 기간 면역 전략은 목표 기간 동안의 채권 포트폴리오의 수익을 현재 시점에서 고정시키는 전략입니다. 자, 만기까지 가져가는데 목표 기간 동안에 채권 포트폴리오 수익을 현재 상태에서 고정시키는 전략을 목표 기간 면역 전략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번 시간까지 채권 시장에 대한 여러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채권이 뭔지도 우리가 공부를 했고, 채권의 세 가지 요소가 뭔지, 채권의 종류는 발행주체와 이자 지급 방법과 상환 기간과 보증 유무에 따라서 각각 달리 했고, 채권의 종류에는 특수사채도 있었다. 그리고 채권에는 발행시장과 유통시장이 있는데, 발행시장은 채권 발행자, 발행기관, 투자가가 주를 이루고, 발행시장에는 사모발행과 공모발행도 있었다. 유통시장에는 장외시장과 거래시장이 있는데, 지금까지는 장외시장에서 거의 70% 이상이 거래가 되고 거래 단위가 채권은 큽니다. 보통 100억 정도로 한번 거래를 하는데 채권시장에서 억이라는 용어는 잘 쓰지 않습니다. 100억 같으면 100개, 50억 같으면 50개, 500억 같으면 500억, 500개라는 표현을 씁니다. 교수님이 98년도부터 2003년도까지 한 5년간 교수님이 채권 투자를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 당시 교수님이 매매한 금액이 한 3조 이상을 매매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많이 매매할 때는 하루에 1,000억도 매매하는 겁니다. 500개, 500개, 300개, 200개 이렇게 매매를 해봤기 때문에 채권 시장도 FX 외환 시장과 마찬가지로 전화로 우리가 많이 그 브로커들하고 매매를 합니다. 사자 브로커와 팔자 브로커가 동시에 매치를 하면은 한마디 말을 해버리면 그게 바로 딜이 끝나는 겁니다. 근데 우리 FX 시장, 외환시장에 가보면 US달러 얼마 1억 불 1150원 사자 됐나 됐다 오케이 해버리면 그거는 자동적으로 고금액에 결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채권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채권 시장에서는 절대로 채권 가격으로는 절대 코멘트 안 합니다. 자, 국고채 만기 5년짜리 1.5% 됐나 됐다 오케이 하면 그 딜이 성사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채권 시장에서는 말 한마디를 잘못해버리면은 엄청난 손해와 문제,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채권 공부는 열심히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채권 시장에 근무하는 직원들은 조금 오랫동안 롱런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항상 기관들 중심으로 움직이는 시장이 채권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때문에 우리 학생들 나중에 펀드 매니저를 하고 싶은 학생들이 있으면은 채권에 대한 공부도 열심히 해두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에 한번 진입하기가 쉽지 않지만 한번 진입을 하고 나면은 보통 그쪽에서 계속 그 직장 끝날 때까지 계속 그쪽 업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 브로커하고 채권하고는 훨씬 다릅니다. 우리가 그 주식은 우리나라에 상장된 기업이 2459개나 되기 때문에 기업 분석하기가 되게 많은 노력이 따르겠지만 채권 시장은 자금 동향도 봐야 되고 금리 예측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매크로한 상황을 봐야 됩니다. 회사채 같은 경우에는 그 회사의 신용등급이 어떻게 변화되는 것도 봐야 되고 참 할 게 되게 많죠. 그리고 채권 가격 공부를 했습니다. 공부했고 채권 가격의 정리도 공부를 했고 이표채, 할인채 공부도 했고 채권의 가격 정리 5가지도 꼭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구 채권이라는 것은 원금을 상환하지 않고 고정된 이자를 영원히 영구히 지급하는 채권을 영구 채권, 영어로 하면 perpetuity라는 표현을 씁니다. duration이라는 개념도 설명했고 그리고 볼록성이라는 공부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채권 수익률의 종류에는 경상 수익률이 있었고 실효 수익률이 있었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만기까지 보였을 때 YTM, Yield to Maturity가 뭔지도 했습니다. 채권 수익률의 결정 요인에는 자본의 한계 생산성, 물가 상승률, 채권의 리스크 정도, 채권의 만기 이런 걸 봤고 채권에는 불이행, 채무 불이행 리스크가 있고 채권에는 등급이 있다. 이 모든 등급은 우리가 금융투자협회 채권 사이트에 들어가면 다 볼 수 있습니다. 등급에 따라서 그날 그날 수익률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채권 수익률의 기관 구조 이론에 관한 이론적인 백그라운드에는 순수 기대 가설, 이를 불편 기대 가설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유동성 프리미엄 가설이 있고, 그 다음에 시장 분할 가설이 있고, 선호 영역 가설 네 가지가 있었다. 그리고 채권 운용 전략에는 적극적 투자 전략과 소극적 투자 전략과 면역 전략이 있었다. 이 정도만 알고 여러분들 채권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알면 됩니다. 자, 2교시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10분 쉬었다가 3교시는 다음 주에 우리 학생들이 중간고사 시험을 치기 때문에 지금까지 강의했는 내용 가운데서 어떤 거를 우리가 노트 정리할 건지 예상 문제를 찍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문제를 찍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0 minutes break time. 2교시 수업을 끝내고 3교시 때 중간고사 예상 문제를 찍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10 minutes break time.